아, 결국 오르고 또 올라 치악산 정상인 비로봉에 올랐습니다. 비로봉을 상징하는 돌탑이 되겠고요. 이 돌탑은 용왕탑이 되겠습니다. 아, 이 비로봉 정상은 천이백팔십팔 미터이며 이렇게 바람이 신선하게 불어오고 원주뿐만이 아니라 가까운 경상도 또한 경상, 경기도까지 다 보입니다. 아, 바람이 정말 좋네요. 용왕탑이 되겠고요. 오늘 날씨가 뿌옇게 흐려서 영상에는 잘 담지 않지만 눈으로는 멀리 원주시내 모습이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. 아, 일주일 동안 쌓였던 피로를 이곳 비로봉 정상에서 다 털어버리고 이제 다시 멋진 삶의 비전과 희망을 가지고 다시 한 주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이상 경치가 멋진 치악산 정상 비로봉이었습니다.